아, 서빙을 못 하겠네. 어려워가지고.
이게 한 명이 딱 전두지휘 해야 되거든, 한 명이. 원래. 해보니까.
근데 그 한 명이 전도지휘 하다가 실수한 순간 게임 터져.
그건 인정.
뭐야 이거 명령만 내리는 양파왕이잖아. 오랜만에 보네.
이거 DLC 살만한 거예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저는 DLC 진짜 재밌게 했어요.
살만해요.
4인팟이 가능하면은 이건 무조건 재밌어요 DLC.
어.
DLC 많이 나왔으면 다 샀어요, 저희.
근데 이제 뒤에 가서 잘못하면은 약간 좀 이제 언성 높아지면서 막 이 새끼 문제네 내 새끼 문제네.
아니, 다 사진 않았지. 나 혼자 샀잖아, DLC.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몇 개는 더 줬잖아.
그랬나?
DLC 산 다음에 돈 뭐더라?
기억이 안 나.
n분의 1 했잖아.
아, 그 뒤에 summer DLC만 나 혼자 샀구나. 맞네. 여름 DLC만 나 혼자 샀네.
어, 피자다.
그거 니들이 돈 안 준다 그래가지고 내가 배노했던 기억이 있다. 야, 위에 도우. 도우. 빵 오른쪽 아래 있잖아.
아, 나 니가 위라고 해가지고. 언제?
아니, 누가 노는데 하면?
<laughs> 범인.
착각이에요, 착각. 절대 아니에요.
자, 뼈다귀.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범인은 이 안에 있습니다.
착각이에요, 착각.
아하, 이거 빵은 여기.
어?
아, 죽됐다.
조졌다.
올라간다, 이거. 아, 우리가 나갔다.
두 명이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괜찮아.
우리가 접시 위에 도우 올리지 마.
옆집에 더 올리지 말라고? 아니, 이거 가운데 이거 어떻게 해?
그래야.
이거 어떻게 해?
아니, 도우를 썰어야 되는데, 접시 위에 도우 놓으면 피자가 안 올라가죠. 피자를 어차피 빼야 되고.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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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피자 타요, 피자 타요, 피자 타요, 피자 타요.
됐어, 됐어.
아니, 이게
접시는?
접시 하나가 여기 아래에 있어.
접시가 줘봐.
아, 내가 시작한다, 그냥.
천천히 나가면 돼. 천천히 나가면 돼. 시간 안 가서 어차피 천천히 가면 됐어.
아,
시작해도 돼, 시작해도 돼.
내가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서.
천천히 올라가. 한 명 나갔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나왔어야 됐어.
이거 넣으면 돼. 이거 5분에 구우면 돼요?
어차피 위에 접시 있어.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할게.
이것도 5분에 구우면 돼요?
아, 이거 또 구워야 돼요?
네. 피자
구워서 나가야 돼.
아,
구워서 먹어야지.
접시 위에 나가야 되는데, 피자.
이거?
아니, 그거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치즈 안 올라갔잖아.
그거 구우면 돼요. 그냥 하나 나가, 하나씩 나가, 하나씩 나가면 돼요.
그거 나가야 돼. 위에 두 개 나가야 돼.
아, 이게 또 구워야 되네.
위에 두 개 나가야 돼.
그거 접시 필요해, 접시 필요해.
접시.
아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laughs> 접시 아, 뜨거워.
야, 이거 버려, 이거 버려줘, 이거 버려줘.
버려야 돼, 버려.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설거지, 위에 설거지. 아, 편하다. 여기 너무 편하네.
아, 뭐야.
호로로.
도우 줘.
우리 팀 화이팅. 보 여기.
그리고 이거는 엄청 간단한 거예요. 메뉴가 다 같잖아요.
아, 맞네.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맞네. 똑같은 메뉴구나.
난 아직도 그 중국식 볶음국수의 맛을 잊을 수 없지.
아, 내가 들어갈게.
그 냄비 연기랑 토 나오는 과일 썰고.
그 짱깨 요리?
짱깨 요리. 혈압 올라왔네, 와사.
어, 야, 그거 그대로 넣으시면 안 되는데, 이거 세 개 합쳐서 넣어야 돼요. 예.
아,
지금 합치지나? 된다.
합쳐 합쳐지는 똑같이 있다 어차피.
네, 네, 네.
안 그었으면 나이스. 간장, 간장.
큰일 났다. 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너무 재밌는데.
<laughs>
오케이.
조졌다.
오랜만에 하는 오쿡 개꿀잼.
아하, 이거를, 아.
오케이. 바로바로 나가주시고. 썰어, 썰어, 썰어. 잠깐만. 나 혼자?
네.
저기 나 혼자?
나 혼자 들어, 너 혼자 들어.
아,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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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재료를 올릴 테니 알아서 썰어주세요. 우리 다 빼고. 뭐야, 왜 안 받아? 안 썰었구나. 우리 팀 3명 화이팅!
아, 누가 치즈를 물에 담가놨어.
<laughs> 어차피 저희가 먹는 거 아닙니다.
<laughs> 어우, 축축해.
손놈한테 가는 거기 때문에. 도우 더 필요해?
저 피자 하나 빼줘요. 내가 뺄게.
나이스.
다음 거 피자 빼줘. 이것도 내가 빼야겠네.
네가 빼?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설거지 둘이.
자.
설거지, 설거지. 우리가 가장 멘탈이 터졌던 구간이 어디였더라, 이거?
아니, 여기서는 거의 멘탈 안 터졌어. 다시 할.
그러니까 여기 말고
여기는 너무 쉬웠지, 우리.
여기는 쉬웠어.
뒤에 가가지고 막 멘탈 아예 터졌던 구간이 또 있어.
그 뒤에가 지옥이었지.
뗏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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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뗏목.
아, 뗏모.
아, 맞아.
뗏목이랑 그 뭐더라?
그거 DLC 아니었냐?
공중에서 이동하는 거. 모르겠다. 뗏목이랑 거기 중간, 공중에서 막 이동하는 그런 맵이었는데.
아, 그거 2탄 초반이었나? 2.1이었나?
음.
내 기억에.
근데 그것도 깰만해.
그건 언제 해도 멘탈 나갔던 걸로 기억해서.
여기까지는 되려나?
확실히 저번에 사촌 형하고 할 때하고는 차원이 다르구만.
<laughs>
<laughs> 그때 멘탈 같이 나가가지고.
아우, 누가 접시 좀 줘요. 아, 이거 쓴 거에다 좀 얹어서 줘야겠다, 이거.
여기 접시 있어요.
야.
여기 접시 있어요.
<laughs> 저 접시에다가 피자 올려준다고요?
<laughs>
너 너무 양아치인데. <laughs> 이거 점점 높았네.
아유, 알고 먹으면 다 못 먹어요. 모르니까.
<laughs>
알고 먹으면 못 먹어요. 우와, 요리사 새로 나왔.
이하면 계속 열릴 거예요, 저거 요리사도.
그래서 많이 열려.
음.